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희입니다. 요즘 말 그대로 스트레스 테스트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으시죠? 렌트비를 내느니 종잣돈을 조금이라도 마련해서 부동산을 구매하려고 계획을 세워도 막상 모기지가 나오지 않아서 막판에 포기해야 했던 분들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트레스 테스트와 콘도 투자에 대해서 재테크 전문가 Baytree Group의 테드진 씨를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만 아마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 스트레스 테스트 말 그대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주변에 많으시고 결국에는 구, 결, 오퍼를 냈어도 나중에 모기지를 못 받아서 스트레스 테스트에 통과가 되지 않아서 전매를 해야만 했던 경우를 많이 겪으셨다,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듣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과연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모기지 스트레스 테스트가 어떤 것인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또 어떤 영향을 실질적으로 끼치는지 좀 간단하게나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예, mortgage stress test는 이제 그 금융권에서요, 모기지 대출 심사를 할 때 이제 신청자의 소득이 얼만큼 그 모기지를 감당하는데 뭐, 그- 뭐 스트레스 크게 받지 않고 감당할 수 있는지 그 공식에 대입시켜서 그 모기지를 줄지 안 줄지 혹은 주더라도 얼만큼 줄지를 결정을 하는 그런 그 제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네네. 음. 네.
그 우리 재작년쯤인가요? 우리 그 이제 프로에서도 한번 다뤘었잖아요. 온타리오 부동산 안정화 대책.
네네. 그쵸. 음.
그 뭐 그 즈음에 이제 시행된 하나의 또 이제 부동산 안정화 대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전만 해도 뭐 인컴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이제 self-employed 분들, 자영업자분들은 그 본인이 그 말씀으로 구두로 하시는 나는 실제로 신고하는 소득은 요렇지만 실제 버는 소득은 이렇다라고 말씀으로만 하셔도 은행에서 그걸 인정해주고 막 했었거든요.
네네. 네. 음. 네. <laughs> 음.
근데 그게 지금은 그런 것들이 이제 인정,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좀 더 타이트하게 강화된 상태라는 겁니다.
네. 음.
그게
그러니까 결국엔 좀 원칙적으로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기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거죠.
원칙적으로 하면서 그게 또 강화된 거죠.
네네.
원칙이. 예, 좀 더 이제 그 작용 요건이 좀 쪼여진 거죠.
아. 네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mortgage stress test라는 게 이제 한국말로 풀이를 하자라면 대출 규제를 이제 강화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이제 사실은 어, 지난 방송, 여러 번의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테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듯이, 그러면 그냥 금리를 인상시키면 되지 왜 이 대출 이 규제를 강화해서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쪼이나 이런 생각이 얼핏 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제 말씀하셨듯이 결국에는 그 금리 카드를 들 수가 없고 대출 규제 카드를 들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다. 이런 얘기로 해석을 해도 될까요? 맞는 말인가요? <laughs> 네.
네, 모험생이시군요.
네. <laughs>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이렇게 뭐 다뤘듯이요.
오늘 주제를 위해서. 네. 음. 네.
지금 과거 그 팔십 년대, 팔십 년대나 뭐 구십 년대 초반 이런 상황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진 게, 그 당시에는 이제 부동산 가치가 막 오르면, 막 오르면 이제 금리를 막 또 올렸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프라임 레이트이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가고, 우리가 은행에다 저축하면은 뭐 십오 퍼센트 이자 받고 막 이런 그 시절도 있었는데, 그에 따른 부작용이 엄청 큼으로 인해서 이제 많은 그 폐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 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카드란 그 시절이라는 거, 그거 지난 시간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저희가 히틀러 얘기도 해드렸고, 예, 뭐 여러 가지 말씀, 예, 예, 드렸었잖아요.
네. 맞아요. 몇 프로 안 나오고. 네. 음. 네네. 맞아요. 사마천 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예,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네네. 경제 원리도. 네.
바로 그런 환경 때문에 금리 인상 카드를 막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대출 규제를 강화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몇 년 전에 그 이제 스트레스 테스트가 없었을 때 혹은 이제 강화되지 않았을 때 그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 이제 그 완공이 다가와서 클로징 날짜가 정해졌는데, 그 클로징 날짜가 다가오는 시점이 되오는데 이제 갑작스럽게 이 스트레스 테스트가 강화되니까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대목을 놓고 우리가 이 부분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그 주제를 좀 짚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주 흥미로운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이제 뭐 방송을 통해서도 그렇고 제가 개인적으로 들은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베이트리 그룹 그 이너서클에 들어 계신 그 멤버들 중에 특히 뭐 올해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만 해도 한 삼백 채 이상의 클로징을 이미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지금도 하고 있고요.
사실 수치상으로 뭐 요즘에 아무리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그렇게 얘기들 하시는데 그 와중에 클로징만 그렇게 많은 숫자를 하셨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그 많은 유닛들을 클로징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모기지가 안 나와서 클로징을 못해서 뭐 전매하시는 분들이 없었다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그게 또 무슨 얘기인가요? 심지어는 지금 현역에서 일을 하고 계시지 않은 수입을 증명할 수 없는 칠십 대 이상 그 중후반 어르신들조차도 클로징을 다 정상적으로 성공적으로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가면서 또, 또 남다른 노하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뭐 그 남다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나왔겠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요.
<laughs> 어. 왜 사람 그게 말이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너 방송에서 너무 이제 그런 얘기만 좋은 얘기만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정확하게 <laughs> 그 대목에 대해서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올 상반기에 저희가 엄청 바빴고요.
네. 네.
그 전에 이제 몇 년 전에 그 분양을 받으신 분들의 이제 클로징 날짜가 이제 다가오니까요.
음.
근데 저희 그 멤버분들은 그 스트레스 테스트 때문에 모기지가 안 나와서 클로징을 못하고 아깝게 내가 분양받은 거를 딴 사람한테 뭐 전매를 해야 됐다든지 이런 사례는 그 이번 연도 상반기 중 클로징을 한 삼백여 채 중에서는 단 한 개도 없었어요.
네. 그 삼백여 채 다요?
네네.
네.
모기지가 안 돼서 클로징을 못 했다거나 아니면 울며 겨자 먹기로 뭐 전매를 해야 됐다거나 이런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었고요.
음. 네네.
그 왜 그랬는지, 왜 안 그래도 됐는지 그 부-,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오늘 그 시간하고 오늘은 아마 좀 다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이어지는 다음 시간하고 해서 그 pinpoint로 좀 짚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
음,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서 그러면 그 스트레스 테스트와 관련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할 사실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그 아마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 Don't panic. <laughs> Don't, don't panic.
<laughs> 네.
그리고 똑같은 사물을 바라볼 때도 뭐 왼쪽 내 오른쪽 내 뭐, 뭐 이런 말씀 드렸었던 기억이, 예, 우뇌형 좌뇌형 이렇게 하니까 똑같은 사물을 볼 때 그 많은 분들이 어떤 분은 삐딱하게 보시고 어떤 분은 되게 부정적으로 보시고 어떤 분은 또 차분하게 냉정하게 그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고 하는데 그 부정적으로 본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우뇌 좌뇌 얘기하시면서 말씀하셨죠. 네. 음. 네. 음. 음. 네.
예? 스트레스 테스트가 심화됐다는 얘기는 그, 그, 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자주 하셨던 말씀이 이럴 줄 알았으면 하지 말걸. 괜히 했네.
음, 그러니까 처음에 아예 구매 자체를 안 했을 걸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내가, 응? 예. 예, 예. 이럴, 이럴 줄 알았으면 하지 말걸.
네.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줄 알았으면 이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네. 음.
스트레스 테스트를 그 강화했다, 대출 규제를 강화했다는 얘기는 가격이 그만큼 많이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어떤 거?
예?
네.
그러니까는 그 동전의 다른 사이드도 한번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음. 네.
안 하신 거보다는 그래도 하신 게 훨씬 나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어떻게든 저떻게든 그 이 스트레스를 좀 뭐 받으시지만 그래도 좀 덜 받는 방향으로 해서 클로징만 해놓으시면, 꼬리만 시켜놓으시면 앞으로 또 저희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듯이 이 통화량이 증가되면서 물가가 올라가면서 그리고 인구가 계속 우리 후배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민을 오고 토론토는 발전을 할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면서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정은 나아질 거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뭐 당면한 그런 과제, 숙제가 좀 어렵다 그래서 그 굳이 그렇게 그 네거티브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문제는 우리가 closing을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스트레스를 가장 적게 받으면서 굳이 전매 안 해도 될 수 있게끔 원활하게 매끄럽게 closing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답만 갖고 계시다 그러면 좀 더 편안해지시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렇죠. 결국에는 뭐 인제 뭐 물가도 인상이 되면서 그 부동산 시세라는 거는 인제 올랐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만큼 뭐 억울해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말씀인데, 제일 중요한 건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하면 정말 그 closing 자체를 원활하고 매끄럽게 할 수가 있는 걸까요? 사실 그게 본론이거든요.
네, 그 이게 콘도 투자라는 거는요, 그 단순히 계약하는 행위가 뭐 콘도를 분양받는다, 사는, 산다 이게 아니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나중에 그 closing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좀 long-term으로 가는 장기간 오 년, 십 년 이상으로 가는 그런 장기간을 염두에 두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절대적으로 중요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만은 꼭 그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음. 네. 그게 뭔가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린 거 이후에 이제 두 번째 중대 포인트인데요.
네.
그 절대 원칙, 그게 뭐냐면 콘도 closing 때 모기지는 내가 잘 샀다면 쉬워지고 잘못, 잘못 샀다면 어려워진다.
네. 음.
그러니까 잘 사면 쉬워지고 잘못 사면 어려워지는 게 그 콘도 closing 당시에 모기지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원칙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네.
방금 그 원칙, 잘 샀다면은 쉬워지고 잘못 샀다면 어려워진다라고 했는데 그 원칙이 뭔가요? 그 원칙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이제 잘 샀다면 저희가 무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네네.
네. 그걸 좀 풀어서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예, 예를 들어 드리면 지금 똑같이 이제 토론토의 어떤 그 이제 도심권 세놓기 좋은 곳에다가 콘도 투자를 하는데 월세는 그 한 이천오백 불 정도 받을 수 있는 유닛이다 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쵸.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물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매물이 있는데, 네네.
예, 두 개의 매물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거를 분양받을까 고민을 하실 때 둘 다 이천오백 불 정도 이제 렌트비가 나오는 위치예요.
음. 그쵸. 네. 월세를 받을 수 있고. 네.
예, 근데 하나는 한 오십만 불대 수준의 분양을 받으시는 거고요.
음. 네.
나머지 하나는 뭐 어떤 이유가 됐든 그 육, 칠십만 불대 분양을 받으시는 케이스가 있다고 본다면 어느 게 더 모기지 얻기 쉬울까요?
음. 당연히 가격이 싼 게 mortgage 받는 게 더 쉽겠죠. 그죠?
그렇죠.
원금 자체를.
예, 바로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동일 시점에서 그 내가 어떻게 어프로치를 했느냐, 어떻게 접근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똑같은 렌트비가 나오는 한 동네에서 이제 분양을 받는, 받으시는데 남들보다 좀 내가 좋은 조건, 저렴하게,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계약 특혜를 받고 입, 그 진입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고 이제 남들보다 좀 더 비싼 가격에 어떤 계약 특혜도 없이 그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전자로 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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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 그 다음 일이 쉬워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비유가 상당히 적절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첫 단추를 잘 껴야 그 이후가 이제 편해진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이제 잘 사야 나중에 몰개지 받을 때 좀 쉽게 간다라는 그 원칙 자체가 거기에 대입이 되겠네요.
음.
그렇죠?
음.
아무래도 좀 같은 월세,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같은 로케이션에 이왕이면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면 훨씬 또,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제 분양을 받을 때 특혜까지 더한다라고 하면, 그렇죠? 나중에 몰개지를 받을 때 스트레스 테스트가 같은 조건으로 다 이제 만약에 된다고 해도 더 쉽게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비슷한 시기에 이제 비슷한 동네에 사는데 많은 분들이 그 이제 첫 단추를 잘못 끼시는 게, 나는 이제 뭐 향이 좋아야 돼.
네. <clears throat>
응?
음, 한국 분들 많이 그러시잖아요.
예? 전망이 좋아야 돼. view가 트여 있어야 돼.
네.
그리고 층이 높아야 돼.
네.
뭐 이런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시면서, 예, 그러면서 가격이 싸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음.
예, 그러면, 그러면 이제 가격이 비싸지거든요. 근데 뭐 십 층하고 뭐 사오십 층하고 비교했을 때 렌트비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예?
음.
뭐 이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떤 나만의 원칙을 가지고, 어, 내가 투자라면 내가 막 돈이 뭐 차고 넘치고 뭐 주차할 수 좀 없을 정도로 많은 상태가 아니라면, 예?
음. 음.
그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나름대로의 원칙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동일한 시점에 같은 층에 그 뭐 사시더라도 이제 옆집은 나보다 오만 불 싸게 샀거나 옆집은 나보다 오만 불, 십만 불 비싸게 샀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그 파악을 하시고, 예, 뭐 강좌도 들어보신다든지 이렇게 하시고 그 원칙을 준수를 하시면 지금 우리 이번 상반기 사례처럼 클로징 할 때 남들처럼 그렇게 고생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이제 거듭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말씀하시는 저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론하고 있는 그 콘도, 분양 콘도의 경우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입주를 해서 사시는 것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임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투자하는 그런 쪽으로 저희가 조금 전망을 좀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입주하시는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네, 그런 관점으로. 네네.
예, 뭐, 아, 본인이 아주 인컴이 많으신 상황이 아니시라 그러면 그 다 좋지만 <laughs> 뭐 전망 좋고 층 좋고 뭐 이러면 다 좋지만 이제 클로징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 진짜 중요한 포인트들이 뭔가, 예?
음. 네. 음.
그 우리가 앞선 시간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잖아요.
네. 음. 네.
진짜 중요한 거는 구조, 예?
음.
그리고 위치, location 뭐 이런 것들 다른 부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공부를 하셔서 예, 그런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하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사실 공부를 혼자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거고 또 이제 계속 이제 강의를 강좌를 듣다 보면은 거기에 따른 그 새로운 뭐라 그러죠?
그렇죠. 예. 네.
그 뭔가 그 눈이 뜬다라고 얘기를 하나요? 거기에 따른 안목이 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네. 사실 좀 전에 말씀하신 뭐 첫 단추를 잘못 끼우신 분들 같은 경우 좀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되지만 그분들의 얘기는 조금 이제 저희가 차후로 미루더라도 그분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첫 단추를 잘 끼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시세도 좀 오르고 그렇죠?
네. 네.
좋은 상황인데도 막상 클로징하는 그 시기에 가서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분들도 더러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좀 답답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극약이라고 얘기할까요?
네네.
그런 처방이라고 할까? 좀 팁을 주신다면 어떤 명쾌한 해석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 뭐 첫 단추를 잘못 끼우셔서 뭐 그 남들보다 좀 그 더 비싼 조건으로, 조건에 사시고 이러신 분들 시세가 많이 안 올랐을 거예요.
네. 비싸게 사고. 네.
그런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전매하시는 경우들도 뭐 있을 거고요.
음. 아. 네.
예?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의외로 첫 단추를 잘 끼우셨어.
네.
시세도 많이 올랐어요.
네.
예?
그쵸.
그래가지고 이걸 잘만 클로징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스트레스 받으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전매를 하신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있어요. 근데 뭐 오늘 시간 관계상 좀 부족할 것 같고요.
네. 네.
나머지 얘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풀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풍선 효과 얘기도 있고, 바람이 멈추면 노를 저어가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말을 갈아타자, 몸짱 전략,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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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결국엔 이제 본론은 물론 지금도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지만 정작 이제 중요한 얘기들은 그분들랑 귀 기울여야 되는 중요한 얘기들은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이제 벌써 생각만 해도 뭐 풍선 효과 말씀하시고 뭐 그리고 바람이 멈추면 그때 노를 저어라 말씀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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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항상 <laughs> 비유가 재밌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본격적인 여름방학이 시작되면서 휴가를 계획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더운 여름 마음만큼 시원하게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